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토요일 아침 약속의 확인 신명기 12장 말씀입니다. 오늘 이곳에 들어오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한날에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기를 정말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토요일인데요. 오늘 또 출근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대부분이 아마 집에서 쉬고 계실 텐데 오늘 이 방송과 함께 또 아침 문을 활짝 여시고 마음 문을 활짝 여시고 여러분에게 또 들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서로 이제 얼굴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함께 예배하고 함께 또 우리가 악수도 하고, 요즘은 이게 악수도 못해요. 이렇게 서로 이렇게 딱 이렇게 치기만 하지 악수도 잘 못하겠어요. 그만큼 이제 조심스러운데요. 공동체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동체의 기본은 우리가 함께 울고 함께 웃고 마음을 함께 나누는 그런 시간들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우리 생명나래 공동체 우리 성도들에게 또 그러한 마음껏 예배하고 마음껏 교제하는 날이 있기를 우리가 함께 또 바라봅니다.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오늘은 이제 12장 말씀인데요. 12장 말씀의 핵심은 너희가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될 것인데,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은 그곳에 가면 여러 민족, 이 이방 민족이 있다. 근데 그들처럼 하지 말아라. 여러 가지 이제 하지 말 것을 주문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근데 그 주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이방 백성들은 가는 곳마다 높은 곳마다 거기다가 그들의 그 제단을 만들었다, 그러니까 우상 신전을 만들었다는 얘기죠. 우상 신전을 만든 것처럼 네가 그렇게 하지 말아라. 너는 하나님이 택하실 곳으로 나아가서 거기서 제사를 드리고 나아가라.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얘기를 이제 무슨 말이냐면, 여러 그 지방에 있는 제단들을 다 정리하고 중앙성소로 모이라는 거예요. 중앙성소로. 그래서 이 중앙성소에서만 하나님을 예배하고 여기에 최고의 권위가 있는데, 중요한 것은 거기에다가 내 이름을 두겠다. 하나님의 이름을 두겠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택하신 어떤 한 장소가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잖아요. 하나님의 택함 받은 장소, 그게 어딜까? 결국 이제 그것이 나중에 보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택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그곳으로 예루살렘으로 모여서 함께 예배하라. 이 얘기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미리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근데 이 예루살렘이 아직까지 드러나질 않아요. 나중에 그들이 들어가서 사실은 그곳에서 하나님이 택하신 그곳을 찾기까지 수백 년이 걸려요. 그만큼 하나님의 이름을 두신 곳을 찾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 찾는 과정이 이제 나중에 다윗의 그 어떤 그 사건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 얘기는 우리가 주일날 제가 요 12장 말씀을 가지고 제가 또 나눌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가서 더 얘기하도록 하고요. 근데 오늘 같이 나눠볼 것은 이것과 연결되어 있는 것인데, 너희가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까지는 우리 9절에 보니까 그냥 9절에 보니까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안식과 기업에 아직은 이르지 못하였거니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안식과 기업이래요. 구약 백성들에게 기업은 뭐였냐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시는 땅이에요. 그러니까 땅을 얻어야만 그들이 기업을 얻는다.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 기업하면 회사 아닙니까? 아니요. 그 기업소가 아니고 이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우리 조상 대대로 받는 어떤 그 가문의 선물 같은 거예요. 이게 기업이에요. 근데 그 가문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은 그 너희들의 기업은 땅이다 해서 땅을 주시는 거예요. 땅이 있으면 그 땅에서 이제 소산물이 나잖아요. 땅은 생명이거든요. 이 땅을 기업으로 받으면 이게 놀라운 일이 이제 이 가정과 가문이 변화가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생명이 이제 살아날 수 있는 터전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기업을 주시겠대요. 근데 오늘도 독특한 말씀이 하나 나옵니다. 안식에 이르지 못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안식이 뭐예요? 안식은 편히 쉬는 거예요. 그렇죠? 마음을 다 내려놓고 쉬는 날이에요. 그게 안식일이잖아요. 원래 그 안식일의 개념은 뭐가 다른 걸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안식일은 아주 굉장히 중요한 날입니다. 그러니까 쉬는 거예요. 그냥 다 쉬는 거예요. 이게 안식의 개념인데 너희가 아직 안식에 이르지 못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기업도 못 받고 땅도 못 받고 아직 안식하지 못한다. 이 얘기는 거꾸로 얘기하면 땅을 받으면 안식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요. 땅을 받으면 안식이 돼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다 정복하고 난 다음에 드디어 안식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나중에 보면 또 성경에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오랫동안 살면서 그들이 그 땅을 더럽히고, 그러니까 그 땅에서 죄를 많이 짓습니다. 죄를 많이 지으니까 결국 그들이 땅이 뭐라고 하냐면 땅이 그들을 토해낸다는 표현을 써요. 그리고 땅이 토해내니까 그들이 이민족인 바벨론이 와서 그들을 데리고 나가버리니까 이거 포로로 삼아서 데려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없으니까 나중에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그것을 땅이 드디어 안식했다 이런 표현을 써요. 여러분 이게 뭐예요? 땅은 사람이 그 땅을 얻으면 안식해요. 그렇죠? 왜냐하면 생명의 땅을 얻으니까 이제야 내가 이제 굶주림에서 해방받는구나. 진정한 안식이 생명과 함께 오는 거죠. 그러나 사람이 그 땅을 받아가지고 그 땅에서 죄를 짓고 그 땅에서 많은 불의한 피를 흘리면요, 그 피를 받고 아벨의 피를 받고 그 땅이 호수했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땅이 아주 아주 괴로워해요. 아, 이놈들 들어와서 나 땅 너무 힘들다 이러는 거죠. 그러다가 하나님이 그들을 다 이렇게 징벌을 하시면 땅이 드디어 쉬는 거예요. 요즘 여러분 코로나 보시잖아요. 코로나 보면 땅이 살아나는 거 여러분 아세요? 동물들이 다시 나오기 시작하고요. 물론 땅은 황폐해졌습니다만은 사람들이 지금 밖에 안 나가니까 동물들이 살아나고 자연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땅이 그만큼 황폐해졌다는 얘기죠. 우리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죄가 너무 많아요. 그리고 이 죄는 자연에게도 임하는 죄가 있어요. 죄는 네 가지를 파괴한다 그러잖아요. 그게 뭐냐면 먼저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나와 사람과의 관계, 부부관계도 파괴거든요. 그 다음에 나와 자연과의 파괴가 돼요. 땅이 엉겅퀴를 낸다 그러잖아요. 찔레와 가시를 낸다 그러잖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은요, 나와 나의 사이를 파괴해요. 내 안에 내가 도대체 이해하지 못한 내가 있어요. 이게 죄가 만든 네 가지 파괴예요. 그러니까 이런 파괴 중에 자연과의 파괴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죄로 인해서 우리가 자연이 파괴되어 가지고 자연이 만들어낸 역습이 뭐냐면 코로나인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우리는 그 죄의 값을 치르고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안 했어요. 아니에요. 다 똑같아요. 우리는 죄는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이 안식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 이 죄가 해결돼야 돼요. 그래서 로마서 8장에 보면 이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기대하고 있고 고대한다는 얘기를 해요. 하나님의 아들도 뭐예요? 우리 믿는 이들이 나타나가지고 이 땅을 회복해 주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그 땅의 회복은 언제 일어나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한 마지막 재림이 오실 때 이 땅이 회복되는 거예요. 근데 그러나 그 전까지 우리가 이 땅을 회복하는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겁니다. 땅이 안식한다. 우리가 땅에 들어가서 생명의 땅을 받으면 안식해요. 자, 그러면 구약 백성들은 생명의 땅을 얻었는데 오늘날 우리가 뭐 땅을 어떻게 해요? 뭐 돈 있는 사람 땅을 사겠죠. 그러나 땅이 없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안식 못하냐? 아니에요. 땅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실질적인 땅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요, 약속의 기업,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는 약속의 기업이라는 거예요. 이건 바울이 그런 표현을 써요. 약속의 기업. 자, 기업이라는 건 뭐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믿음으로 얻는 거예요. 믿음으로. 우리가 하늘나라 예수 안에서 내가 믿음으로 얻는 기업이라고 표현을 썼거든요. 그건 땅과 같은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내가 여러분을 믿음을 가지면 그 기업을 가지고 내가 안식할 수가 있는 거예요. 최종적인 안식. 아, 우리 북에서 오신 분들은 한국에 왔기 때문에 이제 안식한다. 그 안식 오래 못 가요. 그렇죠? 조금 있으면 또 막 왔다 갔다 해요. 그리고 또 여러분 사회 나가서 이제 뭔가 좀 내가 대리해서 과장을 달았어요. 그럼 안식한다. 그렇죠? 뭐 그 기업을 얻은 것 같으니까. 그렇죠? 그러나 그 안식이 안식입니까? 더 바빠져요. 그 말은 이 땅에서 진정한 안식은 없다. 그러나 그 안식을 조금씩 조금씩 맛보면서 진정한 최종적인 안식이 온다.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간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가 같이 좀 나눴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택하신 처소 어딘지 모릅니다. 아직까지 우리가 그것을 이제 주일날 같이 얘기하고요. 거기서 연결되는 이 안식이 있어요. 놀라운 안식이 있어요. 이 안식을 우리가 받는 것입니다. 자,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안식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라고요. 오늘 우리가 또 기도하는 것은 함경 남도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 같아요. 예, 함경남도의 함흥과 우리 강원도 위에 있는 이제 그 함흥이 있죠. 네, 그쪽 지역을 놓고 좀 같이 기도하고 함경남도.
함경남도는 앞으로 여러분 이 북한이 열리면 강원도 바로 위에 있는 도시거든요. 그러니까 거기는 굉장히 잘 될 도시예요, 앞으로. 예, 저는 앞으로 북한 남과 북이 교류하면서 열리게 되면 적어도 북한이 에너지 문제, 그다음에 교통 문제만 열어주면, 그러니까 뭐 통일은 좀 나중에 하고 평화 교류로 가기 시작하면요, 저는 이게 평안도보다는요, 이 함경도 라인이 훨씬 더 개발을 될 것 같아요. 그쪽에 있는 사람들이 더 잘 살 것 같아요. 지금은 그 권력 때문에 평안도 지역이 이쪽이 더 잘 살지만 앞으로 함경도와 강원도와 있는 이쪽에 있죠. 태백산맥 이쪽이 훨씬 더 관광도 그렇고 에너지도 그렇고 그다음에 물류도 그렇고 여기가 잘 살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오신 우리 분들 또 탈북민들 거기 많잖아요. 우리 분들 거기서 오신 분들 우리 소망을 가지시고, 그리고 우리 또 한국교회도 이제 너무 평양도 중심에서 좀 벗어나서 우리 함경도 라인을 좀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을 놓고 기도하고요. 오늘은 또 이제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인데, 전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인데, 코로나가 지금 전 세계를 때리고 있는데 그 중에 한 곳이 좀 아프리카예요. 토요일은 아프리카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인데, 제가 이제 아프리카를 위해서 기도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제 마음에 좀 아픔이 하나 생긴 게 뭐냐면, 아프리카로 나간 우리 선교사들 보시면요, 우리나라에서 아프리카까지 굉장히 멀어요. 그렇죠? 그리고 직항도 없어요. 거의 대부분 유럽으로 가서 거기서 갈아타고 이제 내려가는 거니 그 나라인데, 거기까지 가서 헌신했던 우리 선교사님들. 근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오지도 못하는 선교사님들이 대부분이고, 아니 많이 조금 있고요. 대부분의 많은 선교사님들이 다 들어왔습니다. 들어왔는데 지금 갈 곳이 없어요. 그래서 교회 선교관도 갈 곳이 없고, 다 찾고, 그리고 선교비도 떨어지고 후원도 떨어지니까 이분들이 정말 정말 막막합니다. 이제 뭐 몇 달 있으면 다 끝나겠지 하고 이제 잠깐 들어왔는데 돌아갈 수가 없네요, 지금. 그래서 우리 선교사님들 좀 굉장히 어려워요. 우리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워하는 우리 선교사님들, 그다음에 한국 교회가 지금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이 한국 교회가 어려워지다 보면 선교사님들이 어려워지거든요. 우리 선교가 하나님 여기서 막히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우리 교회도 많은 그 작년까지 올 초까지 우리가 매년 단기 선교 나갔어요. 근데 단기 선교도 이제 끊어졌어요, 지금은. 하나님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 그리고 지금 한국에 들어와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다시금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우리 선교사님들이 젊어서 정말 헌신한 분들 아니겠어요? 정말 그 모든 직장과 다 내려놓고 헌신했는데 지금 50대, 60대 돼가지고 돌아와 보니 정말 처참한 지경이에요. 하나님 이렇게 끝나지 않게 해주십시오. 우리 선교사들을 위해서, 한국교회를 위해서 다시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생명나래 교회가 또 내일도 이제 주일날 예배하는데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 일어나게 해달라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우리가 또 예배하고, 또 우리 또 판교 분당으로 또 건너갈 때에 하나님 그 건너가는 과정이 은혜의 과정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같이 기도하면서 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십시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하나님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야만 안식을 얻을 수 있다고 하셨는데, 하나님 그곳에서 생명의 기업을 얻고 그 다음에 안식을 얻는다고 했는데, 그렇습니다. 하나님, 오늘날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는 이 놀라운 안식, 하나님 이 안식은 세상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안식을 누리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대한민국도 안식처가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의 또 직장의 승진도 우리의 안식처가 아닙니다. 하나님, 진정한 안식처 우리 주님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 안식처를 확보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확보하게 하여 주옵소서. 생명나래 교회를 주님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모든 이전의 과정이 하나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내일 예배 가운데, 주일 예배 가운데 성령의 기름 부으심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하나님 특별히 아프리카를 위하여 기도하고 우리 또 선교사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한국교회 선교가 막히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시고, 다시금 열방을 섬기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다시 한번 기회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